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 일 갱츠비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해놓고 봐주시면 저의 영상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썰이 아닌, 어, 강원랜드에 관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쯤에, 어, 그 녀석 코로롱, 어, 이 녀석이 온 세상을 뒤흔들 때 강원랜드도 이제 그 소나기를 비껴가고자 장기 휴장이라는 카드를 꺼내들면서, 어, 좀 비껴가려고 했었는데, 이것이 이 년 동안 이어지면서, 어, 최초의 경영 적자까지 기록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무패 신화가 깨져버렸는데, 뭐 휴장에다가 영업 제한에다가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서 지역 경기도 많이 위축이 되고 쪼그라들고 뭐 최악의 피해를 입었었지 않습니까? 그런 강원랜드가 드디어 이 년여 만에, 어, 하루 체류, 체류 인원 삼천 명은 똑같고요. 지금처럼 똑같고, 하지만 오전 열 시부터 익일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이십 시간으로 연장 운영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코로롱 이전에, 어, 시간과 똑같죠. 체류 인원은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줄어 감소됐지만, 어, 시간만큼은 이제 다시 스무 시간 운영을 할 수 있다. 어, 요렇게 된 겁니다. 드디어 이제 예, 거의 정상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지금처럼 에이아르에스를 통해 가지고 일단 삼천 명까지, 어, 삼천 명까지는 저기 예약을 받고 그 뒤에 대기 순번까지 주고, 그러고 났는데도 사람이 체류 인원이 미달이다. 이렇게 되면 이제 현장 발권을 통해서 입장하는 것도, 어, 현행 유지, 어, 그 똑같이 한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 같이, 어, 해외 카지노를 가고 싶어도 뭐 개인 업무상, 개인의 뭐 신상인 문제가 있거나 뭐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아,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지금 해외 가려고 하면 뭐 돈이 있어도 뭐 시간이 있어도 예를 들어서 백신 이 차까지 안 맞았으면 못 가요. 어, 그리고 뭐 백신 이 차 맞은 영문 접종서에다가 신속 항원 검사에다가 뭐 여행자 보험에다가 뭐 원헬스 작성에다가 뭐, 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 공항에 들어가서도 나올 때까지 막 몇 시간씩 잡혀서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어렵고 두려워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이제 강원랜드가 다시 정상화가 되는 모습을 보니까 뭐 이런저런 사유로, 연유로, 이유로 해외, 해외 카지노를 못 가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희소식이 아닐까, 아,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뭐냐면, 뭐 사실 강원랜드 쪽에서는 이런 게 굉장히 불만이겠지만 체류 인원 삼천 명, 요게 굉장히 마음에 든다. 어, 그게 왜냐? 이것은 지금 우리 핸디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점입니다. 체류 인원이 강원랜드 안에 체류 인원 만 명, 뭐 명절 전날 같은 경우에는 명절일 때 요런 때는 체류 인원 만 명까지 넣었었거든요. 제가 그때도 있어봤고 팔천 명일 때도 있어봤고 육천 명일 때도 있어봤고 삼천 명일 때도 있어봤는데 지금의 강원랜드 환경은 굉장히 쾌적하고 뭐 테이블 예약도 굉장히 빨리빨리 들어갈 수 있고 편리하고 어, 너무나도 편했습니다. 담배 피는 공간도 굉장히 쾌적했고 어, 아마 지금 강원랜드 다니시는 분들은 이 년 전 상상하시면은 지금이 너무 좋다, 어, 다들 인정하실 건데 이 정도면은 뭐 제 주변에서도 이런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 이 정도면은 강원랜드도 다닐만 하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맥시멈을 조금 올려주는 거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하지만 이제 강원랜드 측은 반발하겠죠. 뭐 야구 이런 스포츠 경기 대규모 관중이 들어가는 시설에도 인원 제한이 풀리는 마당에 왜 카지노만 어, 제한하는 건, 제, 제한을 하냐, 이거는 모순 아니냐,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죠. 그리고 뭐 강원랜드뿐만이 아니라 그 인근의 주변 상인들, 이런 현실적인 거는 모두 어, 외면당하는 꼴이 아니냐, 아, 이렇게 입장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뭐 이제 서서히 뭐 규제가 완화될 것이고 어, 코로롱 이전의 수준, 어, 뭐, 어, 체류 인원 육천 명, 어, 요런 것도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이 어, 체류 인원 삼천 명이 저희에게는 딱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갱츠비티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